어, 이 노래는
네, 저는 긴 말이 필요 없죠. 유일한 아프리카계 김강패 억제기.
어, 맞아요.
지금의 클린한 김강패를 만들어줄 수 있었던 나의 첫사랑, 나를 다섯 번이나 차버린 그녀.
맞아요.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세클 대표 예, 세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오늘 <laughs> 세클 방송이 저희가 벌써 팔 회차입니다. 많은 비제이 친구분들이 오시니까 아무튼 오늘 재밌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첫 번째로는 쭈서버부터. 어, 그래도 쭈서버 어, 제가 아는 친구인데 어, 방송 잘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예.
제가 작년 신인상인데요. 이분은 이번 연도 신인상이십니다. 그리고 저랑 같은 나이고 베이글의 표본이 아닐까. 정말 너무 귀엽고 몸매도 좋으신 분입니다.
어, 좋아요. 예. 어, 간단하게 본인 소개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세 살이고 방송한 지 한 삼백 일 조금 안 된 미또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좋습니다. 초대받았을 때 어, 나가야겠다 생각한 이유.
루리를 떠나서 그냥 여기 한번 와보고 싶었어요.
앉아, 앉아서 앉, 앉아주세요. 편안하게.
세야클럽 방송은 많이 보셨나요?
저 진짜 많이 봤어요.
제일 호감 가는 멤버가 있다면 쭈루리 씨 제외하고요.
제일 딱히 없는 것 같은데요.
오.
제가 살짝 듣기로는 오늘 처음 뵙는데 그 닉네임이 미친 또라이라고.
네. 아, 네, 맞아요.
<laughs> 네, 맞습니까?
네.
아, 오늘 기대됩니다. 네, 네, 네.
아, 오늘 한번 조져볼게요.
네.
자, 이번에는 우리 시서버의 게스트분을 모셔보도록 할게요.
제 친구는 오늘의 괴물 게스트
아, 걸음걸이가 지금 좀 불편한가 봐요, 많이.
네, 매만숙 씨입니다.
아, 만수가. 앉아주세요.
그 여기 엉덩이 한쪽밖에 안 올라가서
앉아주세요. 안 돼요. 앉아. 의자. 그 좀 튼튼한 것 좀. 어, 올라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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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진짜로 여러분들이 그 만숙 씨가 손이 진짜 이뻐요. 네.
제가 이걸로 이제 온라인으로 여자, 남자 여러 보셨죠?
아, 손만 있어가지고. 그래도 사기는 안 쳤네. 일단 내 손이니까. 만숙 씨는 시아 씨와 어떠한 사이로 계기로 친해졌고 에, 그런지 좀 약간 듣고 싶네요.
네네. 네네. 만스포츠에 좀 초대를 해가지고 저 이래저래 알게 됐습니다.
<laughs> 자, 다음은 우리 갓서버죠?
감사합니다.
어, 갓서버의 초대 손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갓서버는 이 친구를 어떻게 하다가 섭외를 하게 된 건가요?
아, 사실 제가 이제 그 사생대회 때 사실 그림 그리다가 만났어요.
네.
아, 이 여자랑은 미래의 그림을 그려보고 싶다. 아, 너무 아리따운 분 한번 모셔봤고요.
본인 어떤 방송하는지 본인 소개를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아, 저는 먹방 비제이 학고 아니고 희꼬고요.
갓서버와는 어떻게 하다 친해지게 된 건지.
이번 연도 체육대회 때 자꾸 졸졸 따라다녀가지고.
음. 어?
<laughs> 장난이에요.
오늘 그래도 모셨는데 저희 남자 비제이가 많아요. 저희 멤버들이 저를 보, 비롯한. 혹시 본인의 스타일 한 명 있을까요?
어, 세야클럽 방송은 보셨는지요?
어.
아, 네, 첫 회부터 네, 쭉쭉 봤어요. 비키니랑. 네.
근데 저희는 저희 방송 안 볼 수가 없어요. 왜냐면 너무 장시간 방송해서.
어,
에, 열 시간, 열두 시간, 제가 직급전쟁 때는 열여섯 시간까지 방송을 해버려가지고. 아무튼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항상.
네.
어! 피코! 어? 이게 돼요? 자, 이번에는 우리 하팀장의 초대 손님.
네, 제가 오늘 초대한 손님은 아프리카계의 천상 고막 여친 일 티어가 아닐까.
아,
저랑 예전에 활동도 같이 했었고 얼굴도 여리여리하고 하얗고 고막 여친입니다.
초대 손님 한번 모셔보도록 할게요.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꿀먹은 목소리 믿고 듣는 다니입니다.
어떻게 친해지게 됐는지.
아, 저희는 이제 활동을 같이 한번 했었어요.
아, 아이돌 활동?
네, 네네.
오, 좋아요. 아, 그러니까 비주얼이 아이돌 외모예요. 아, 좋습니다. 그럼 나이도 동갑인가요?
제가 한 살 어립니다.
어떻게 이게 나오게 됐는지.
제가 일단 비제이 친구들이 엄청 많진 않아가지고 딱 생각한 게 이제 언니가 딱 생각이 나더라고요.
궁금한 거 있나요, 이분께?
어, 하 팀장이 요즘에 저희 팀에 좀 욕받이를 하고 있어요.
네, 맞죠.
지금 하 팀장의 어, 문제점 하나가 있다면 하나만 좀 폭로 하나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저도 어, 마찬가지로 좀 노잼이지 않나.
음, 아, 노잼이다.
예, 좀 그런
그러면은 우리 믿고 듣는 다니님이었습니다. 홍 팀장의 초대 손님.
자, 사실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두근두근 기대가 큰 만큼 실망이 큽니다. 어제 처음 만난 사람이고요. 헌팅녀예요, 헌팅녀. 어, 사실은 제가 친한 비제이분들이 다 크루에 많이 가 있어요, 지금.
아, 예, 예, 예.
다 뿔뿔이 흩어져 있는 상황이라 가지고 저도 어쩔 수 없이 급박하게 어제 야킹을 통해서.
어제 야킹한 분이네요.
네. 맞아요. 아까 전에 저 여기 가슴팍에 행복하게 있던 여자.
그러면 안지 이십사 시간 안 지난 거예요?
아직 안 지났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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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 술 깨고 처음 봤어요, 지금 이 여자.
네. 아무튼 우리 일반인 분 모셔보도록 할게요.
자, 이분에 대해서 살짝만 설명하자면은 스무 살입니다. 그리고 애기고, 예, 완전 애기예요.
아, 진짜요? 자, 어떻게 홍이 씨와 어제 합방하게 됐는지, 왜?
아, 어제 <laughs> 갑자기 나왔는데 아는 언니랑 술 먹으려고 나왔다가
네.
도진이 오빠 맞나?
예.
도진이 오빠가 갑자기 말을 걸어서 원래 도진이 오빠랑 먹으려고 했는데 오빠가 꼽사리를 꼈어요.
어. 그래도 오늘 일반인 분인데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 홍이 씨 말하면.
어, 춤, 이, 이 친구 또 잘 춘다고 하니까, 예, 또 춤도 많이 시켜주시고 방송 재밌게 또 살려주시고 진짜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마이크 어, 윤 실장 어, 주고요.
우리 세클이랑 좀 맞겠다 싶어가지고 데리고 왔습니다. 나오세요.
자, 우리 어, 윤 실장 초대 손님은 어, 비제이 도희님 있죠?
도희님. 네, 맞아요.
아, 도희님입니다. 도희님 같은 경우에는 저희 세클 오픈했을 때 어, 그때 한번 술 먹방 오셨고 오디션 때도 오셨죠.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윤쏘 친구 도희라고 합니다.
이분이 그 해외에서 사시다가 어, 가족들 다 버리고 방송하고 싶어서 한국으로 오신 분 맞죠?
네.
에, 개인 방송에서 그 말을 하는 걸 제가 또 봤습니다. 저는 아프리카를 다 보기 때문에 에, 저희 세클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예, 알찬 인생이십니다.
지금 크루 방송이 엄청 많잖아요. 엄청 유행이고.
네.
근데 저는 세, 세야 클럽이 제일 최고라고 생각해요.
우리 강 사장 나와주시고요. 어, 이 노래는
예, 저는 긴 말이 필요 없죠. 유일한 아프리카계 김강패 억제기, 지금의 클린한 김강패를 만들어줄 수 있었던 나의 첫사랑, 나를 다섯 번이나 차버린 그녀 도화를 모셨습니다.
어, 맞아요. 맞아요. 와, 팀장 난리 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도화 씨 그간 잘 지내셨는지요?
사실, 사실 제가 감기가 너무 심해서 방송을 좀 쉬고 있습니다.
감기가 걸렸구나. <laughs> 미안해요, 불러서.
네, 어, 죄송합니다.
불, 어떻게 초대됐는지.
열혈 오빠께서 이렇게 부르시니까 또 와야죠.
예, 맞아요. 왜냐면 요새 강 사장이 우리 도아 씨한테 안 쏘고 다른 데 많이 뿌리고 있어요, 지금.
아, 보니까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래, 오늘 그 실물로 한번 다시 이어잡아요, 여러분.
네, 열혈 최초로 삼백 번 고백했는데 안 받은. 네, 어, 진짜 받고 싶진 않네요.
<laughs> 아, 좋습니다. 예, 일단 도아 씨는 제 고향 후배기도 하죠. 제가 고등학교 때 알았고, 예, 그리고 방송도 도아 씨는 구 년째.
네네, 맞. 네네.
일단 제일 중요한 건 그거예요.
네.
본인이 인성이 너무 좋고, 그리고 방송 너무 잘하고, 얼굴 점점 어려져. 어, 할 줄 알아요. <laughs> 아, 절대 안 받아줍니다. 왜냐면 도아 씨는 제가 잘 아는데, 도아 씨는 이러한 남자를 싫어하는데 딱 저희 둘이긴 합니다. 뭐냐? 술 좋아하는 사람, 그리고 클럽 좋아하는 사람, 그리고 이제 여자 좋아하는 사람. 근데 만약 도아 씨 술과 뭐 여자와 클럽을 좋아해요. 근데 당신을 위해서 나 진짜 다 끊겠다, 확실하게.
네네. 네.
그러면 받아줄 수 있습니까, 그때는?
그래도 그런 마음이 예쁘기 때문에 한번 생각은 해보겠습니다.
오, 오, 생각해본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야 동안 와! 아, 오늘 진짜 사람 많은데 클럽 느낌 나요. 아, 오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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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